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시사깡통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성탄절을 하루 앞둔 크리스마스 이브인 이십사일, 우리 국민들에게 크나큰 선물이 전달되었습니다. 바로 법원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청구한 징계 효력 정지 신청을 인용하면서 윤 총장이 검찰총장 직무에 복귀하게 된 것입니다. 홍순욱 부장판사가 이끄는 서울행정법원 행정 십이 부는 이십사일 오후 세 시 윤 총장이 추미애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신청한 집행정지의 이 차 신문기일을 열었는데요. 이는 이미 이십이일에 일 차 신문을 진행했음에도 신문을 한 차례 더 진행하는 것이었습니다. 가처분 신청에 대해 두 차례나 신문을 진행한 자체가 매우 이례적인 일이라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던 이 심판은 결국 윤석열 총장의 완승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사실 애초부터 징계 절차부터가 하자가 있었고 그 내용도 심히 억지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상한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마음 한켠에는 걱정이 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결과가 나오니 참 다행입니다. 이날 오후 세 시에 시작한 신문은 한 시간 이십 분여 만인 네 시 이십 분쯤에 종료됐는데요. 지난 이십이일 두 시간 남짓 걸린 데 비하면 신속하게 진행된 셈입니다. 사실 재판부는 이날 윤 총장 측과 법무부 측 양측의 대리인에게 최대한 빨리 결론을 내겠다며 이날 결론이 날 수 있음을 시사했고, 실제로 이날 밤에 결과가 나오면서 재판부 측에서 결론을 어느 정도는 내려둔 상태였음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이날 심리에서 문 대통령의 징계 재가에 대한 문제는 다뤄지지 않았고 집행정지의 핵심 요건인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에 대해서도 이미 서면 심리가 이뤄져 길게 공방이 이뤄지지 않았다는 점에서 충분히 반증이 됩니다. 윤 총장 측 대리인인 이석웅 변호사는 신문 종결 후 취재진에게 재판부가 요구한 내용이 구체적이어서 상당히 많았다며 집행정지의 요건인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에 대해서도 구체적인 의견이 제시됐다고 밝히며 이날 신문에서는 절차적인 문제와 실체적인 문제 모두를 다뤘다고 전했습니다. 어쨌든 법원의 결정에 따라 윤 총장은 바로 총장 직무에 복귀가 가능하기 때문에 연휴가 끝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출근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그동안 검사징계위원회 구성 등 징계 절차의 위법성을 적극적으로 항변해왔던 윤 총장은 안 그래도 최근 상승세였던 여론의 지지를 더욱 강하게 얻을 것으로 전망되는 반면 온갖 비난에도 끝내 무리한 징계를 강행했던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그 배후라는 비난을 받고 있는 문재인 대통령은 이러한 사법부의 판단이 나옴에 따라 비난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. 사실 윤 총장 징계뿐 아니라 공수처법 개정안 처리 등 온갖 현안 처리에 있어서 문 대통령과 정부 야당은 자신들이 원한 대로 그리고 유리한 대로 처리하려 했고 자신들에게 별 이득이 없거나 오히려 손해인 사안은 그냥 깔아뭉개지 않았었습니까?
그렇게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 꼴을 홍순욱 부장판사 같은 사법부의 양심 있고 원리원칙에 충실한 판사들은 더 지켜볼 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건 판사들만 그렇게 생각했던 것도 아니었습니다. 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일반 국민들도 이렇게 윤 총장을 총장 자리에서 찍어내려 했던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 무리하고 이치에 맞지 않는다고 생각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한 예로 지난 이십이일 여론조사 전문회사 리얼미터가 와이티엔의 의뢰로 추 장관과 윤 총장의 동반 사퇴에 대한 여론을 조사한 결과 윤 총장 사퇴가 불필요하다는 응답이 오십사 점 팔 퍼센트가 되었던 반면 윤 총장과 추 장관이 동반 사퇴한다는 응답은 삼십팔 점 삼 퍼센트에 그치면서 문 대통령과 추 장관에게 호의적이지 못한 여론이 고스란히 드러난 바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문 대통령과 현 정부를 향한 싸늘한 여론은 고스란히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과 정치적 부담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추 장관과 윤 총장의 싸움에서 윤 총장이 완승을 거두면서 추 장관은 검찰개혁의 명분조차 잃어버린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. 안 그래도 그동안 추 장관이 법무부 장관으로 행했던 온갖 만행은 많은 사람들이 현 정권에게서 등을 돌리게 하기에 충분한 것이었는데 이제 민심뿐 아니라 자신이 그동안 내세웠던 명분조차 잃으면서 추 장관의 정치적 행보는 결정적인 타격을 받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는 위기 상황을 의연한 자세로 대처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오히려 검찰 내부 응집력을 키워 자신의 위상을 높인 윤 총장과는 비교됩니다. 추 장관은 윤 총장의 징계를 결정한 후 사의를 표명했는데 이런 결정에는 추 장관이 윤 총장 징계까지만 마무리하고 물러나려 했을 것이란 계산이 깔렸다고 보입니다. 하지만 윤 총장의 징계안이 결국 법원의 효력정지가 되면서 추 장관은 자신만 잔뜩 상처를 입은 채 초라하게 퇴장하게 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사실 추 장관은 은연중에 여권 내에서 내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후보군 중 한 명으로 거론되고 있기도 했습니다. 소위 검찰개혁의 성과를 내세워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키워 대깨문의 주류를 이루는 민주당 진성당원들로부터 간택을 받아 서울시장으로 나서려 했다는 것인데요. 그런데 결과가 이렇게 나와버리니 추 장관의 서울시장의 꿈은 사실상 물거품이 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놈의 검찰개혁이란 것은 결국 아무런 성과도 없이 잔뜩 요란하게 변죽만 올린 꼴인데다가 이런 현 정권에 대한 비토 여론만 강하게 키우며 신나게 자폭한 꼴이니 당내에서도 선, 추 장관을 선뜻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같은 중요한 선거의 후보자로 밀 수 있겠습니까? 게다가 민주당 소속 박원순 시장이 파렴치한 행동을 해놓고 자살한 뒤에 치러진 선거인데요. 물론 추 장관이 후보로 나온다 하더라도 진성 대깨문들 말고 추 장관에게 표를 줄 사람은 거의 없겠지만 말입니다. 반대로 윤 총장은 본인이 싫든 좋든 간에 보수층은 물론 중도층의 지지까지 흡수하면서 현재 지리멸렬한 야권의 가장 유력한 차기 대선 주자로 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안 그래도 윤 총장은 최근 시행된 다수의 차기 대권주자 선호도 여론조사에서 그간 삼강구도를 형성하던 이낙연 민주당 대표와 이재명 경기도지사를 모두 제치고 일 위로 올라선 상승세를 타고 있었는데, 이번 사태는 그러한 윤 총장의 인기를 더욱 상승세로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. 더구나 그나마 윤 총장과 야권의 차기 대권주자 자리를 놓고 경쟁하는 것으로 평가받던 주요 인사 중 한 명이었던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조차 서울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선언하며 대선 출마 포기했다고 선언했고, 국민의당 지지층은 대다수가 중도 내지 중도 보수층인 만큼 갈 곳을 잃은 민심이 윤 총장을 향해 몰릴 가능성은 더 커졌습니다. 이번 법원의 가처분 신청 인용 결정이 우리 사회에 던진 파장은 그만큼 큽니다. 그리고 이번 결정은 비단 추 장관뿐 아니라 문 대통령에게도 그야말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이 결정은 그저 그들이 주장하는 검찰개혁이 좌초된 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문재인 정권이 그동안 해왔던 온갖 악행에 대한 수사가 다시 재개될 것이란 선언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. 그간 정권의 홍위병 노릇을 하던 대깨문들의 폐악질만 믿고 온갖 악행을 자행했던 민주당과 문재인 정권에게 이 사태는 정권 붕괴의 신호탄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. 그리고 그런 문재인 정권의 추악한 실체를 드러낸 수사가 가속화될수록 윤 총장의 차기 대권을 향한 길은 더욱 활짝 열리게 될 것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